남자들 어떠셨어? 엄청 신기해, 오고 인제 또넘아라저저저다몽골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다섯 에 다섯 들에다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다는 달에 다섯 에다몽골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다섯 에서좀 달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다섯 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다섯 달에 에에 여기 농가들한테 여러 가지 농사 일에 많이 도와주면서 많은 걸 배우고 가면서 몽골에 사막에서 졸업식으로 변나 빈하, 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몽골도다 다섯 사조이다도도르나다이무이번이 남 o n 도다 l 다 a 래 a z z i n d a 몽골에 n d 자 z 도오물거 a z 는시 있는데요. z i 자 d 때놀 z 많이 오시면 저한테 남원에서 오셨다고 하면 제가 많이 대접하겠습니다. <목소리도 같이 오신다> 아, 꼭 오시길 바랍니다. n d 호 z z i n Dazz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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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a z z i n Dazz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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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a z 다 남원에 사람의 자라, 도시, 남원에 제가 두 분째 왔는데요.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기도 하고, 다시 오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몽골을 꼭 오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<laughs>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방문해 주셨는데 저희 사실...